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많이 쓰시고 계시는 토너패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토너패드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토너패드 예전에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토너패드의 역할은요, 사실 우리 폼클렌징 쓰시잖아요. 세안을 하고 나서 메이크업 잔여물 같은 게 피부 안에 보이진 않지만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너패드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메이크업 잔여물을 닦아주고, 그리고 우리 각질 제거하실 때 고마주 타입으로 밀어내시거나, 그리고 이렇게 곡물로 스크럽 하시잖아요. 피부에 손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토너패드를 이용해서 화사하게 피부톤을 밝히면서 각질 제거제를 따로 쓰지 않으셔도 토너패드로 각질 제거를 데일리 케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또한 스킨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토너패드는 호박전 토너패드예요. 호박전 토너패드 뭐냐고요? <laughs> 토너패드 중에서 좀 이렇게 대용량으로 크기가 크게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 써봤는데 마스크팩으로도 활용하셔도 너무 좋더라고요. 기존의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얼굴에 올릴 때 5개 정도 올려야 됐던 거를 이거 이렇게 한두 장이면 2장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마스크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시니깐요. 제가 한번 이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니들리 데일리 토너패드라는 제품이에요. 사중 모공 개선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약산성 저자극 토너패드예요. 데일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BHA 성분뿐만 아니라 PHA 성분도 들어있어요. BHA에는 salicyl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PHA 같은 경우는 각질 제거랑 블랙헤드랑 이런 게 같이 케어가 되거든요. 마일드하게 각질 제거가 되면서, 그리고 두툼하고 일반 패드보다 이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다각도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게 좋습니다. 물론 아침 저녁으로 데일리로 스킨 전 단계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로션, 에센스, 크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사실 스킨을 생략하시고 이 토너 패드를 이렇게 닦아주시는 것도, 얹어만 주시는 것도 스킨 역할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약산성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피부를 약산성을 유지하시면 좋은 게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주름이나 탄력이나 이런 게 빨리 생기는 피부로 pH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은 주름이나 탄력이 빨리 저하되는 그런 피부로 바뀌게 되거든요. 약산성 케어로 이제 저자극으로 사용하실 때 pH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좋은 건데요. 외부 환경 자극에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네, 저도 한번 이 제품 발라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통이 찰랑찰랑 거리죠? 에센스가 그만큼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원터치 캡으로 한 번에 열 수 있게 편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뜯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패드가 이렇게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큰 패드입니다. 집게를 사용해서 이제 걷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오, 이렇게 큽니다. 토너 패드가 얼굴 전면을 다 덮을 정도로 이렇게 크답니다. 저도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보싱 면으로 얼굴을 닦아줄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 뒷면을 활용해서 이 코 주위나 그리고 T존 부위, 그 턱 부위에 트러블이 잘 나는 부위에도 한 번 더 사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목을 한번 또 발라주시고요. 귀 뒤나 또 이 남은 에센스 패드 아깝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팔꿈치, 또 발꿈치에도 사용을 하시면 좋더라고요. 굉장히 지금 에센스가 많이 함유돼 있어요. 그래서 스킨을 한 두 번 바른 느낌이 나네요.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제 용량이 60패드 들어있거든요. 280g에 60패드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패드 고려하셨으면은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시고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공유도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네, 좋은 모습으로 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